바보는 방황하고 현자는 여행한다는 말처럼 삶의 여정에서 우리는 중년이라는 중요한 지점에 서 있습니다. 이 시기는 단순히 흘러가는 시간이 아니라 내면의 지혜를 깊게 탐구하고 새로운 의미를 찾아낼 수 있는 특별한 기회입니다. 젊은 시절의 방황이 어쩌면 경험을 쌓는 과정이었다면 이제는 명확한 목적지를 정하고 의미 있는 발걸음을 내디딜 때입니다. 불안정한 시선으로 주변을 맴도는 방황 대신 호기심과 열정으로 세상을 탐험하고 자신을 성장시키는 여행을 선택하세요. 여행은 낯선 곳에서 새로운 자신을 발견하고 익숙함 속에서는 볼 수 없었던 삶의 아름다움을 깨닫게 합니다. 이제는 과거의 짐을 내려놓고 지혜로운 현자처럼 삶의 곳곳에서 자신만의 보석 같은 경험들을 찾아나가시길 바랍니다. 당신의 중년은 가장 빛나는 여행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내용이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를 또 듣고 싶으시면 구독 부탁드립니다.